안녕하세요, 빌라어때입니다. 주거 만족도를 높여주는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햇살 좋은 아늑한 테라스와 마음에 쏙 드는 실내 디자인이 그런 요소일 겁니다. 오늘 집이 그런 집인데요. 웬만한 카페보다 감각적인 디자인을 가진 아늑한 테라스와 각 공간마다 컨셉이 달라 새로운 경험을 느끼게 해주는 멋진 인테리어를 가진 집입니다. 이천십구 년 분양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인기로 순식간에 분양이 완료된 빌라인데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프리미엄 빌라를 소개합니다. 매매가는 삼억 삼천만 원에 같은 단지 내 세대보다 저렴한 가격이며 일금융권 최저금리 전액대출 매매도 가능합니다. 신용 점수가 낮아 신규 대출이 어려운 분들도 저희 빌라어때에서 자잘한 악성 채무들 상환하고 신용도 상승시켜 마음에 쏙 드는 집 내 집 마련 도와드리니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상담 꼭 받아보세요. 오늘 매물은 위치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데요. 약간의 언덕을 끼고 있지만 메인 도로인 오십칠 번 국도까지 차량 일 분 거리로 이동할 수 있어 분당으로 이동이 매우 수월한 입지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멋진 빌라 한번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전화로 문의주세요. 빨간 벽돌 마감된 고급스러운 외관의 빌라입니다. 건물 앞으로 세대당 주차 한 대씩 확보되어 있고요. 공동 현관 앞에 분리수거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이 층 세대인데요. 반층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계단 이용이 조금 필요합니다. 반층을 오르거나 내린 공간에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천십구 년 준공된 건물로 내부 인테리어가 정말 예뻐 인기가 많은 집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각 세대마다 아늑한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인테리어는 물론 실내 곳곳이 정말 멋집니다. 주방부터 살펴보자면 두 계단을 배치한 스킵 플로어 구조로 공간을 구분했고 면적이 굉장히 넉넉한 데다 수납장도 여유롭고 색감의 조화가 정말 좋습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스테인리스 상판으로 마감된 조리대와 개수대입니다. 광파 오븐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 마감된 주방과 다르게 거실과 침실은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됐고요. 거실창 기준 남향 배치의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파 뒤편으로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고 거실 전망은 답답하지 않습니다. 외벽과 같은 적벽돌 마감된 테라스는 굉장히 감각적인데요. 이런 공간들이 삶의 질을 높여주는 요인입니다. 거실의 면적을 확장시켜 보이기도 하고 휴식을 취하기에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테라스 내 소품 하나하나가 집주인분의 센스를 돋보이게 하네요. 안방은 맞춤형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된 안방 욕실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안방 옆 공용 욕실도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가장 작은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딱 좋은 공간이고요. 마지막 침실은 주방 옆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두 계단을 높인 주방과 같은 레벨이라 층고가 다른 방보다 조금 낮아졌네요. 그래도 면적은 넉넉한 편이고 창 밖으로 숲이 보이는 전망을 가진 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을 여러 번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유튜브에서 알아보다가 우연찮게 알고 들어왔어요. 말씀하시는 게 다른 데하고 다른, 다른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러면 여기서면은 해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전액대출? 처음에는 의심을 많이 했는데 자세하게 풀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불안했던 그 걱정이 딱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가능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도 이제 대출을 알아보면은 대출이 나오는 그 한도라는 게 있잖아요. 부동산에서 하는 그냥 영업용 멘트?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실제로 이게 가능하다고는 전혀 생각 안 했어요. 드러나 보자. 어떤 건지. 안 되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어차피 말씀하시고 하니까 훨씬 믿음이 가더라고요. 불가능이 가능이 되더라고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보면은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어 그게 가능해? 그게 어떻게 돼? 말이 돼? 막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랬고 들었을 때 집에 실제 제가 들어가서 살잖아요. 좀 믿기지가 않아요. <laughs> 아, 그거 저희가 이제 입주하는 집에 인테리어가 조금 보수할 곳이 좀 있더라고요. 그 보수하는 데 썼어요. 그래서 아주 알차게 썼죠. 어, 부담이 안 된다는 건 거짓말이죠. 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지금이 아니면은 나중에 되면 왠지 더 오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금리가 오르니까 부동산이 더 안 오를 거다. 금리가 부담이 될 때 사도 어차피 금리는 나중에 떨어질 거니까 조금 부담이 있지만 지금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백 퍼센트 마음에 들어요. 음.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도 그런 마음이었고 시도해서 되면 좋고 안 돼도 뭐 손해보는 건 없잖아요. 시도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사를 많이 다녀보고 이사 다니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요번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이제 이사를 안 다녀도 되고 퇴근해서 집에 오면은 내 집이라는 그 안정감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사를 많이 다녀봐서 내 집에 대한 그런 소중함, 필요성을 많이 나, 느끼고 있었는데 선뜻 시도를 못했어요. 근데 이걸 시도하고 성공을 한 다음에 집에 입주를 했는데 처음엔 좀 믿기지가 않았어요. 이게 내 집 맞아? 입주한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등기권리증을 안 돼. 아, 이제 이게 내 집이구나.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되게 설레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고마워. 제가 기대하지 못했던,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거를 이제 현실로 만들어주셔서 그게 제일 고맙죠.